자, 다음 문제 C52번입니다. <clears throat> 아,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어쩌고저쩌고가 10 곱하기 2n C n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찾아라 라는 문제예요. 그죠? 역시 빈칸 채우기 문제고, 자, 지금 네, 좌변을 보면 우리가 이항계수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만 이런 이항계수의 성질에 대해서는 공부한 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문제가 우리한테 힌트를 줄 거예요. 그죠? 그 힌트를 받아먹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되겠다. 다시 말하지만 빈칸 채우기 문제는 여러분 얍삽하게 위아래만 쳐다본다고 문제가 잘 풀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우리가 푼다라는 마인드로 내가 지금 이 문제의 뜻을 전부 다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 C52번에 나와 있는 그 약간의 전개 트릭에서 여러분이 옛날에 수1에서 배웠던 등차수열 합공식에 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조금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clears throat> 시작해 봅시다. 자, 맨 처음에 얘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걸 시작해요. 그죠? 색깔 좀 바꿔볼까? 특이하니까. 네, 갑자기 1 플러스 x의 2n승에서 누구의 계수? xn승의 계수는 xn승의 계수는 뭐냐? 네, 이걸로 시작합니다. 그죠? 공부를 좀 빡세게 하셨던 분들은 지금 얘가 뭘 얘기하는지 알고, 공부를 좀 빡세게 안 하신 분들도 이 정도는 암기가 되겠죠? 2nc n이구나. 아, 그리고 나서 얘가 갑자기 1 플러스 x의 n승에다가 1 플러스 x의 n승을 곱한 거에서 x n승의 계수는 무엇이냐 라고 물어봤어요. 그죠? 그 유도 과정이 책에 적혀 있습니다. 역시 빈칸 채우기 문제다 보니까요. 그리고 안 적혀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공부를 꾸준히 했다고 치면, 예, 이거는 이제 대충은 알고 있죠. NC0의 제곱, NC1의 제곱, 도도도도도 NCN의 제곱, 이렇게 알고 있죠. 그죠? 예, 개념 1에서 봤고요. RPM에서도 봤고요. 셀에서도 봤어요. 이거보다 더 아주 짜증나게 생긴 놈들도 예, 바꾸는 법 봤어요. 그죠? 원리가 뭐였습니까? 0승 고를 때 n승 고른다, 1승 고를 때 n-1승 고른다, 뭐 이런 식으로 타다다다다다다 타고 가는 거였죠. 그죠? 결론은 뭡니까? 좌변이 동식이기 때문에, 똑같은 식이기 때문에 우변도 이 친구 계수, 이 친구 계수도 똑같다. 일단은 이걸 먼저 잡아놓고 문제를 시작했네요. 계속 진행해 봅시다. 얘가 뭐라고 떠드는지. 자, 그러므로 라고 되어 있고 이제 얘를 가지고 옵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곱하기 nck의 완전 제곱은, 아, 역시 우리가 배우지 않았던 이항계수 성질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가지고 오는군요. 그죠? 자, 어떻게 하나 봅시다. 시그마 k는 1부터 어떻게 n까지 k 곱하기 nck의 완전 제곱. 아까는 똑같은 게 두 개 있었어요. 지금 한 개만 썼어요. 그죠? 그럼 나머지 한 개도 써줘야겠지, 그지?
K는 1부터 n까지 k의 nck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썼습니까? 얘를 k라고 안 쓰고 n-k라고 썼어요. 네, k나 n-k는 똑같으니까 상관은 없죠. 그런데 왜 이렇게 썼을까? 네, 이 친구를 조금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노란색으로 썼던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썼네요. 그죠? 여기서 전개 방식이 참으로 재밌습니다. 자, 1을 넣어볼게요. 천천히. 자, 1 곱하기 nc1의 제곱 2 넣어볼게요. 2 곱하기, 아, 바로는 안 쓸게요. nc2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네, 3까지 쓸까? 네, 3은 뭐 됐고 도도도도 넘어가서 맨 마지막에 어떻게 끝납니까? n- 넣었을 때 n-1 곱하기 nc n-1의 제곱 더하기 n 곱하기 ncn의 제곱 이렇게 끝나겠지, 그지? 아, 지금 뭐 한 거야? 이 친구를 전개한 겁니다. 쉽죠? 다음 이제 얘만 전개해서 쓰면 됩니다. 1 넣을까? 이 1 넣은 걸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쓸 거예요. 1 넣으면 1 곱하기 nc 뭐? n-1의 제곱. 아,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썼구나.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또또또또 앞으로 쓴다 치면요, n-1을 넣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n-1 nc n- 아니죠, 죄송, nc1의 제곱 n-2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n-2에 곱하기 nc n-2의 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n을 넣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n 곱하기 nc n 넣으면 0이죠. 0의 제곱. 지금 위에서 아래로 어떻게 할 거예요? 더하기 소리죠. 이 친구가 여기입니다. 자, 감이 좀 오십니까? 위아래 더하면 어떻게 될지 보이겠어요? 여러분 수원에서 배웠던 등차수열의 합공식이 나왔어요. 자, 아무리 눈치껏 쳐다봐도 등차수열의 합공식은 안 보이는데 아니지. 등차수열 합공식을 유도했던 방법이 나온 거예요. 그죠? 등차수열 합공식 누가 못 외웁니까? 네, 그걸 유도했던 방법이 나온 거예요. 그죠? 우리 이거 어떻게 유도했었습니까? 1부터 100까지 어떻게 더했어요? 1부터 100까지. 1 더하기 100은 101, 2 더하기 99는 101, 3 더하기 98은 101. 아, 이런 애들이 50개 있구나. 맨 첫 번째 거, 맨 마지막 거 더해서 문제를 풀었죠. 그죠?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그죠? 아, 그럼 위에서 아래 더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봅시다. 얘는 혼자 있으니까 n 곱하기 nc 0의 제곱. 자, nc1의 제곱이 1개, nc1의 제곱이 n-1개, 두 개 더하면 n개, nc1의 제곱. 역시 이것도 몇 개? n개, nc2의 제곱. 전부 다 몇 개씩 있는 거야? 얘도 몇 개? n개.
얘도 몇 개? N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 와우. 전부 다 뭘로 묶이겠어요? 네, 등호 써줘야죠. 전부 다 뭘로 묶이겠어요? N으로 묶이겠지. 아, 결론은 뭐다? 얘가 복잡한 계산 과정을 거쳤지만 n 곱하기 뭐? NC0의 제곱, NC1의 제곱, 어디까지? NCN의 제곱까지. 우리가 이제 찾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떠있네요. 그죠? 그리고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얘가 얘랑 똑같다고 줬어요. 어머나, 똑같은 모양이 또 보이네. 그지? 이게 지금 가네. 그래서 네, 계산 과정은 죽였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 아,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됐구나. n 곱하기 뭐 2NCN. 이 우리가 몰랐던 모르던 이항계수의 성질이 이런 공식처럼 나왔어요. 그죠? 아주 좋네. 자, 우리 뭐 할 차례야 이제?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고 싶다. 크거나 같고 싶다. 네, 맞습니까? 요거는 이제 그냥 계산만 하시면 되죠. 그죠? 네. 문제는 참 괜찮았습니다. 수원에서 배웠던 등차수열 합공식을 유도하는 방법이 나왔었어요. 그죠? 이런 문제들은 네, 여러분이 한번 조금 다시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 나가실 때 아, 혹시 이거 틀린 거 아닌가? 이런 불안함이 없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공식을 외우지 마시고, 공식을 외우는 것도 좋은데 공식을 외우실 거면 그 공식 어떻게 유도했는지까지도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자, 그럼 다음 문제 갈게요. 자, 다음 문제는 D28번입니다. S, X, Y, Z, W가 들어있는 어떤 집합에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부분집합 두 개를 고를 겁니다. A, B는 같지가 않고요. S의 부분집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네, 공집합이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집합 A, B를 고를 때 이 조건을 만족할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이제 전체 경우의 수부터 한번 세볼까요? 일단 이것만 만족하면 전체 경우의 수예요. 그죠? 자, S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4승에서 하나 뺀 거. 예, 전체 부분집합 개수가 15개예요. 그죠? 서로 같지 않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경우 수는 15PE. 예, 그러니까 15 곱하기 14 하시면 전체 경우 수가 됩니다. 아, 이건 무난하게 풀었고요. 공집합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문제는 이제 얘를 만족해야 된다는 건데, 아, 뭡니까? A의 원소의 개수랑 B의 원소의 개수를 곱하면 AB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2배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됐어요. 그죠? 이거 한글로 말하니까 뭔가 좀 그럴듯한 뜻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쉽게 쉽게 풉시다. 여러분, 어차피 AB는 S의 부분집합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뭐부터 뭐? 1 아니면 2 아니면 3 아니면 4야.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맞습니까?
아, 1, 2, 3, 4, 1, 2, 3, 4, 1, 2, 3, 4예요. 그죠? 그 중에서 이거 만족하는 거 찾아라 라는 문제로 바뀌었어요. 난이도가 쉬워지죠. 그죠? 항상 이렇게 뭔가 이게 뭘까 싶을 때는 숫자가 뭐부터 뭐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만 생각해보세요. 쉽게 좀 풀립니다, 생각보다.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부터 한번 넣어봅시다. 자, A교 B가 1이다. 1이다. 그러면 우변은 2가 됐어요. 곱하기 2까지 했으니까. 그러면 1, 2, 3, 4 곱하기 1, 2, 3, 4를 만들어서 우리가 2를 만들어야 돼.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죠. 1 곱하기 2. 아, 이런 거 아니면 2 곱하기 1. 아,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예, 얘네들은 뭐, 예, 말이 되는 것 같고요. 다음 두 번째, A교 B가 2개. 그럼 여기 2 곱하기 2니까 지금 4가 됐어요. 여기서 4를 만들어야 돼. 1, 2, 3, 4 가지고. 그러면 1, 4, 1, 4, 2, 2, 4, 1. 뭐 이런 경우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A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데 교집합이 두 개래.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지? A가 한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두 개 겹치는 게 두 개나 돼? 말이 안 되네. 지웁시다. 다음, 그럼 얘도 당연히 지워지네요. 똑같은 얘기니까요, 그죠? 얘는 어떻습니까? A의 원소의 개수 두 개, B도 두 개, 근데 겹치는 것도 두 개. 그럼 뭔 소리야 이거? A랑 B랑 같은 집합이라는 얘기죠. 아니, 첫 번째 조건에 걸립니다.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A교 B가 원소가 두 개인 경우는 아예 안 되는구나. 그럼 이제 세 개짜리로 갑시다. 세 개. <clears throat> 우변이 몇 개야? 2 곱하기 3이니까 6개. 6개예요. 그죠? 그러면 1, 2, 3, 4 곱하기 1, 2, 3, 4로 6을 만들어야 돼. 맞니? 그러면 얘밖에 없죠. 역시 얘밖에 없고요. 그죠? 여러분 아까도 봤지만 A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교집합이 세 개가 나옵니까? 그죠? 말이 안 되죠. 네, 3도 안 되는구나. 4로 갑시다. 4. 교집합이 4개 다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 2 곱하기 4니까 8이야. 여기서 8을 만들려면 2 곱하기 4밖에 없죠. 또 역시나 안 되네. 예, A에 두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교집합이 어떻게 4개나 들어있어요? 말이 안 되네. 다 안 되네. 이거밖에 안 되네. 아, 그러니까 여러분 솔직히 이것만 딱 보면 아, 감 잡기 힘들어. 그죠? 이 뭐야? 이 뭐야? 원소의 개수를 갑자기 세래 누가 더 뛰어야 되나? 미쳐버리겠네 하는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뭐부터 뭐까지다 그것만 확인하시면 아, 생각보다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마무리 한번 갑시다. 아, 교집합에 한 개 들어있어야 되고요. 예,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를 따진다고 하면요. 교집합에 한 개만 들어있어야 되고 A는 한 개만 들어있어야 되고 아, B에는 두 개네. 이런 거 이제 그림 그리면 아주 쉽게 풀죠. S 안에 첫 번째 경우 A가 들어있고요. B가 갖고 있고요. 쌤! 왜 포함합니까? 당연히 포함해야겠죠. 그쵸? 아, 여기 원소 하나 들어갈 거야. 자, 여기 네 개 중에 누가 들어갈래? 뭐 아무나 그냥. 예, 뭐 X 넣었다 합시다. X 네 개 중에 골랐으니까 하나 쓰시고 다 쓰시고.
나 여기부터 원소 하나 들어갈 거야. 그래야 A 하나, B에 두 개, A, B, B 한 개. 아, 그러면 X 썼으니까 요거 세 개 중에 하나 넣으면 되겠구나. 3, 뭐 예를 들면 Y 넣었다 칩시다. 나 여기 이제 아무거나 두 개 넣으면 되는데 여러분 Z랑 W를 집어넣는 경우수는 없어요. 한 개예요. 선택지가 없거든. 얘네들은 이미 버려졌어요. 그죠? 네, 얘네가 뭐 주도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니까. 끝났구나가 아니라 아, 우리 얘도 봤으니까 반대 경우도 생각해봐야죠. 네, 똑같겠죠, 경우수는? 우리가 원하는 경우수 짜왔습니다. 4, 3, 2, 1. 네, 좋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D36번입니다. 주사위 AB를 내가 주사위를 내가 던졌을 때 첫 번째 나오는 걸 A, 두 번째 나오는 걸 B라고 한답니다. 그럼 여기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역시 뭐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1부터 6까지 나올 수 있네요. 벌써 전체 경우수가 떴어요. 이런 시행을 한다면 전체 경우수는 몇 개? 6, 6에 36개. 아, 좋습니다. 자, 이때 <clears throat> Z는 A 더하기 2BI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그죠? 까먹으신 분들 계실까봐 또 걱정이 되네요. 그죠? 여러분 복소수 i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자, 이때 Z 빼기 i분의 Z가 순허수가 되고 싶대요. 그렇게 되는 확률은 몇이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순허수 기억납니까? 순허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죠? 우리가 복소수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Z라고 쓰고 A 더하기 BI라고 씁니다. A도 실수고요. B도 실수인데 우리가 얘 실수부라고 하고 얘를 허수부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B가 0이면 깔끔하게 실수부만 남아서 Z가 실수가 됐고요. 실수부가 0이 돼버리고 이렇게 허수부만 남아있으면 B가 0이 아니면 우리가 순수한 허수다 해서 순허수라고 불렀어요. 둘 다 0이 안 돼서 둘 다 살아있으면 그냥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불렀죠. 그죠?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얘가 순허수가 됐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문제 풀어갑시다. Z는 뭐예요? A 더하기 2BI고요. 빼기 얘를 이제 I로 나눌 거야. I분의 A에 더하기 2B. 깔끔하게 정리됐네, 그지? 자, 1학년 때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학생들한테 I는 설명할지언정 I-i분의 1이라는 거는 이 친구 성질에 대해서 내가 설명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배운 적 있습니까? 뭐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난 그딴 거 모르겠고 일단 여러분 분모에 i가 있으면 너무 무진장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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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기 때문에 후다닥 실수하겠습니다. 계속 갑시다. A 더하기 2bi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ai고요. 마이너스 2b. <clears throat> 자, 그럼 정리해야겠지? 자, 실수부는 실수부대로 a 빼기 2b.
네, 허수부는 허수부대로 A 더하기 2B. 이게 I고 B겠네요. 자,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이 친구가 순허수가 되고 싶은 게 목표였어요. 맞죠? 순허수가 돼야 돼. 순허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0이 되어야겠고 얘는 0이 되면 안 되겠다. 보통 여러분한테 이건 0인데 얘도 같이 0이 돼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게 낚시로 옛날에 나왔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습니까? AB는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일은 없죠. 예. 아, 이건 낚시 조심 할 필요 없겠네요. 그죠? 얘만 보면 되겠다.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A 빼기 2B가 0이 되면 되겠구나. A가 2B가 되면 되겠구나. 우리는 무슨 경우의 수? A랑 2B랑, A랑 B랑 요런 관계를 갖는 경우의 수만 찾아주시면 되겠다. 이거 이제 약간 그냥 숫자만 넣으면 되죠. 그죠? 예, 이 문제를 아마 틀렸다는 거는 순허수가 뭔지 까먹었다는 걸 거예요. 그죠? 문제 자체는 쉬웠습니다. 예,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D36번입니다. 주사위 AB를 내가 주사위를 내가 던졌을 때 첫 번째 나오는 걸 A, 두 번째 나오는 걸 B라고 한답니다. 그럼 여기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역시 뭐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1부터 6까지 나올 수 있네요. 벌써 전체 경우수가 떴어요. 이런 시행을 한다면 전체 경우수는 몇 개? 6, 6에 36개. 아, 좋습니다. 자, 이때 <clears throat> Z는 A 더하기 2BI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그죠? 까먹으신 분들 계실까봐 또 걱정이 되네요. 그죠? 여러분 복소수 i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자, 이때 Z 빼기 I분의 Z가 순허수가 되고 싶대요. 그렇게 되는 확률은 몇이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순허수 기억납니까? 순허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죠? 우리가 복소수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Z라고 쓰고 A 더하기 BI라고 씁니다. A도 실수고요. B도 실수인데 우리가 얘를 실수부라고 하고 얘를 허수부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B가 0이면 깔끔하게 실수부만 남아서 Z가 실수가 됐고요. 실수부가 0이 돼버리고 이렇게 허수부만 남아있으면 B가 0이 아니면 우리가 순수한 허수다 해서 순허수라고 불렀어요. 둘 다 0이 안 됐어. 둘 다 살아있으면 그냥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불렀죠. 그죠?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얘가 순허수가 됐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문제 풀어갑시다. Z는 뭐예요? A 더하기 2bi고요. 빼기 얘를 이제 i로 나눌 거야. I분의 a에 더하기 2b. 깔끔하게 정리됐네, 그지? 자, 1학년 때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학생들한테 i는 설명할지언정 i분의 1이라는 거는 이 친구 성질에 대해서 내가 설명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배운 적 있습니까? 뭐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난 그딴 거 모르겠고 일단 여러분 분모에 i가 있으면 너무 무진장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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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기 때문에 후다닥 실수하겠습니다. 계속 갑시다. A 더하기 2bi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ai고요. 마이너스 2b. 자, 그럼 정리해야겠지. 자, 실수부는 실수부대로 a 빼기 2b. 네, 허수부는 허수부대로 a 더하기 2b. 이게 i로 바뀌겠네요. 자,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이 친구가 순허수가 되고 싶은 게 목표였어요. 맞죠? 순허수가 돼야 돼. 순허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0이 되어야겠고 얘는 0이 되면 안 되겠다. 보통 여러분한테 이건 0인데 얘도 같이 0이 돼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게 낚시로 나 옛날에 나왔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습니까? AB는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일은 없죠. 예. 아, 이건 낚시 조심 할 필요 없겠네요. 그죠? 얘만 보면 되겠다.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A 빼기 2B가 0이 되면 되겠구나. A가 2B가 되면 되겠구나. 우리는 무슨 경우의 수? A랑 2B랑, A랑 B랑 요런 관계를 갖는 경우의 수만 찾아주시면 되겠다. 이거 이제 약간 그냥 숫자만 넣으면 되죠. 그죠? 예, 이 문제를 아마 틀렸다는 거는 순허수가 뭔지 까먹었다는 걸 거예요. 그죠? 문제 자체는 쉬웠습니다. 예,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D40번입니다. 네, 어디서 출제된 문제가 아니라 자이스토리에서 만든 문제인데, 난 개인적으로 이 문제가 조금 잘못 단원을 찾아오지 않았나 싶어요. 자, 문제 무슨 내용인지 봅시다. 동전이 5개가 있습니다. 앞, 앞, 뒤, 뒤, 뒤로 놓여 있는데 우리가 이 중에서 2개를 뒤집을 거예요. 그리고 또 2개를 뒤집을 거야. 그래서 무슨 모양을 만들고 싶냐면 다시 앞, 앞, 뒤, 뒤, 뒤로 만들고 싶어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이제 오른쪽 얘기 좀 잠깐 해볼까? 우리가 확률을 공부했고요. 확률 단원에서 이 단원에서 확률을 공부했어요. 그죠? 이 중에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그냥 확률. 두 번째가 뭐였어요? 조건 확률. 자, 각각의 특징이 있는데 우리가 확률을 배울 때 주로 썼던 거, 네, 경우의 수를 가지고 확률을 구하는 방법이었어요. 그죠? 네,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거, 네, 원하는 경우의 수를 올리는 방법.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아주 근본 있는 유서의 깊은 문제 풀이었습니다. 전제가 좀 있죠. 어떤 전제? 모든 경우가 일어날 확률이 같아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었어요. 또 이렇지 않을 때, 너무 복잡할 때, 각각의 경우가 확률이 달라질 때 우리가 뭘 썼냐면 조건부 확률에서 배웠던 곱셈 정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예. 모든 게 다 조건부 확률로 넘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P, A bar B 이런 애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었어요. 내가 이론 수업할 때 뭐라고 떠들었냐면 이건 뭐야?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확률을 구하는 방법이다. 얘는 뭐야? 확률을 이용해서 확률을 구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제 구분을 했었습니다. 맞죠? 네. 여러분이 확률 문제를 푸실 때는 이 친구가 지금 경우의 수를 가지고 풀어내는지 아니면 확률을 가지고 풀어내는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네, 어차피 확률 문제는 이거 둘 중에 하나니까. 네. 쌤, 독립시행도 있는데요. 네, 그럼 넘어갑시다. 독립시행은 뭐, 네, 넘어갑시다. 결론은 이거 둘 중에 하나니까 내가 지금 이걸 경우의 수로 풀어낼지 아니면 조건부 확률로, 네, 곱셈 정리로 활용을 할지 결정을 해야 돼. 자, 이 문제 봅시다. <clears throat> 두 개를 뒤집는데요. 두 개를 뒤집었을 때 나올 수 있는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동그라미 두 개 앞을 뒤집었으면 뒤가 5개, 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앞 하나 뒤 하나 뒤집었으면 얘는 X, 얘는 동그라미가 될 테니까 똑같은 모양 이 될 테고요. 또 뒤 두 개를 뒤집었으면 어떤 모양이 나옵니까? 칸이 좀 부족하네. 잠깐만 지우고요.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겠네. 네, 나올 수 있는 모양의 가지수는 세 가지입니다. 경우의 수가 세 개예요. 그럼 여러분 이게 전부 다 3분의 1입니까? 확률? 이거 이렇게 될 확률이 3분의 1이에요? 아니잖아. 왜? 5개 중에서 어떻게 골라야 되는데? 이 5개 중에서 하필이면 이거 두 개를 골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1로 내려오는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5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경우수 중에서 우리가 뭐? 아, 얘 두 개. 두 개 중에 두 개. 여기서 얘로 내려오는 경우수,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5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시행 경우수 중에서 우리가 뭐? 얘 하나, 얘 하나 골라야 돼. 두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돼. 여기서 1로 넘어올 때 경우 확률 어떻게 됩니까? 예. 이 5개 중에서 X 두 개를 골라야 돼. 5개 중에서 두 개 고를 때, 예, X 중에서 두 개를 골라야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경우 수는 3개지만 각 경우가 확률이 다르죠, 그죠? 그럼 이건 뭘 써야겠다? 조건부 확률을 쓰셔야겠다. 이게 여러분 지금 이거 단원이 D 단원이 지금 조건부 확률 아니에요, 그죠? 내가 보기엔 지금 문제가 지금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그죠? E에 있어야 되는데 D에 나왔네요, 그죠? 뭐 상관없지. 우린 다 배웠으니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1로 넘어갈 확률 어떻게 됩니까? 아, 두 개를 뒤집어서 얘를 만들 거야. 확률 1입니다. 왜? 아무거나 두 개 잡아서 뒤집어도 이렇게 돼요, 그죠? 네. 다음, 여기서 1로 넘어갈 확률 어떻게 됩니까? 아까랑 똑같겠죠. 똑같은 모양에서 똑같은 모양에서 똑같은 모양으로 가니까. 예. 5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어떻게 한다? 아, 예, 이거 중에서 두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경우가 있다. 여기서 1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 X 고르면 안 돼요. 동그라미 두 개를 뒤집어야 XX로 바뀌어야, 예, 동그라미 동그라미 XXX가 됩니다. 맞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 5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데 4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셔야 돼요.
전부 다 다르죠, 확률이. 그지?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여기서 1로 가는 거야. 두 개 뒤집어서. 그죠? 얘놈 곱하기 요놈, 이놈 곱하기 이 친구, 이 친구 곱하기 이 친구. 그 다음 다 더해주시면 되겠죠. 누가 봐도 명백한 조건 확률 문제입니다. 그죠? 왜? 이게 일어났다는 조건 하에 이 확률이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네. 네, D가 아니라 E에 어울리는 문제였지만 뭐 여러분이 푸는데 지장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D 68번입니다. 네, 이 문제 좀 재밌었죠, 그죠? 자, 집합이 있는데 1부터 16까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1부터 16까지 숫자 중에서 임의로 MN을 고를 겁니다. MN이 서로 다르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같은 거 골라도 됩니다. 자, 이때 3의 M승 더하기 8의 N승 이걸 두 개 더했을 때 1의 자리 숫자가 3이 되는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예요. 그죠? 네, 겁먹고 안 푸시면 못 풀어요. 그죠? 여러분 겁먹을 게 전혀 없죠. 왜? 1의 자리니까. 1의 자리만 보는잖아. 그죠? 자, 여러분 3의 1승 어떻게 됩니까? 3의 1승 1의 자리 3이죠. 3의 2승은요? 1의 자리 9죠. 3의 3승은요? 1의 자리 3, 27이죠. 3의 4승은요? 1의 자리 1이죠. 그리고 돌고 돌죠. 아, 뭐야? 아, 얘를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 보면 끝자리가 뭐일지 우리가 예측이 돼요. 아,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3의 1승도 3이지만 3의 5승, 3의 9승도 1의 자리는 3이다라는 얘기죠. 그죠? 네, 똑같은 방식으로 이쪽도 볼까요? 8의 1승은 끝자리가 8입니다. 8의 2승은 8, 8, 64, 끝자리가 4예요. 8의 3승은 4, 8, 32, 끝자리 2. 8의 4승은 6이겠네. 다음 다시 6, 8, 48이니까 원상복귀 되죠. 또 돌고 돕니다. 그죠? 5승이면 이러고 5승, 6승, 7승, 8승, 9승, 10승, 11승, 12승 이런 식으로. 아, 어차피 끝자리 나올 숫자 이용하는 게 다예요. 네, 맞습니까? 자, 그럼 내가 여기서 3을 골랐다 합시다. 이 친구를 골랐다. 얘 끝자리 3이 되게 골랐다. 그러면 우리 끝자리 1이 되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얘는 고르면 안 되겠구나. 자, 내가 여기서 9를 만들었다. 예, 여기다가 뭐 2를 넣든 6을 넣든 뭘 넣어서 9를 만들었다. 끝자리 9를 만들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골라줘야 끝자리가 3이 나옵니까? 아, 여기 있네. 예, 이렇게 고르면 예, 끝자리 숫자가 3으로 끝나겠네요. 그죠? 아, 쌤, 그럼 여기서 m에 2 넣고 n에다가 2 넣으면 되겠네요. 2, 2, 경우수 한 개네요. 이러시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뭐야? 2 하나만 넣는 걸 보는 게 아니야. 그쵸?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친구들은 다 9예요. 끝자리가. 그죠? 아, 그런 애들 몇 마리 있을까? 하필이면 또 4개씩 도는데 16개 있네요. 아, 이런 애들 4개 있겠네요. 그죠? 4개. 얘도 4개 있겠네. 그지? 여기서 만들어진 경우수 총 몇 개?
네, 4 곱하기 4개. 좋습니다. 다음. 여기서 또 내가 7을 골랐어. 오케이? 이쪽을 7로 만들었어요. 끝자리를, 1의 자리를. 자, 그럼 여기서 누구를 골라줘야지 끝자리가 3으로 끝납니까? 아, 얘를 골라야겠네요. 그럼 여기서도 몇 개? 4, 4, 16. 또 내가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 친구를 골랐어요. 그럼 여기서는 얘를 골라야겠네. 역시 또 4, 4, 16. 아, 4, 4, 16짜리가 몇 개 있구나. 세 가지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고르고 이렇게 고르고 이렇게 고르는 방법이 있으니까 전체 경우수분의 우리가 원하는 경우수 썼네요. 그죠? 전체 경우수는 쉽죠. 뭐예요? 네, 둘 다 똑같아도 된다고 했으니까 네, 답이 되겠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